누가 <laughs> 그 리본이나 뭐 이런 거는 진짜 법으로 금지해야 된다고.
네.
<laughs> 웬만하면 저희도 안 달고 있습니다.
네.
네.
댓글들이 꽤 많이 달려서 답변을 속 시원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여태 seamless라고 알고 입었던 이것의 정체, 이 영상에 진짜 댓글이 많이 달렸거든요. 세컨스킨 내 최애임.
저희가 브랜드가 한 20년 정도 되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 되게 나이 드신 분들의 고정 고객층이 되게 많아서 브랜드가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20년 동안 저희 브랜드를 한결같이 사랑해 주셔서 내 딸 선물로 줬는데 딸도 너무 좋다 그래요 해서 이렇게 넘어오시는 분들이 조금 일부 있긴 한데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Seamless를 찾는 이유는 자국 없이 입을 수 있는 게 중요한 건데 이 영상에서 보여준 걸로는 seamless가 더 용도에 부합한 것 같다는.
저는 사전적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틀린 말씀은 아닌데 저는 사전적 의미에 대한 거를 좀 더 명확히 설명을 드린 거고, 심실링도 나쁜 제품은 아니다라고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심이 안 보이는 거는 seamless가 더 맞다. 심실링은 두 겹의 면이 분명히 나오긴 합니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 seamless라는 그 뜻이 틀린 표현이긴 했잖아요.
맞아요. 네.
그게 약간 초점이었던 것 같고.
그게 맞아요. 그게 초점이었지. 뭐 검색에 seamless라고 치면 심실링 제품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제품 상세 페이지를 보면 심실링인지 seamless는 알고 선택을 하시면 더 합리적인 소비다. 그리고 seamless의 장점과 심실링의 장점은 완연히 틀리니 요거는 알고 구매하셔라 라는 게 초점이었어요.
맞아요. 본딩하지 않은 seamless 제품 중에 레깅스 안에 입었을 때 티 안 나는 진짜 seamless 제품도 있을까요?
심실링 제품이 더 좋아요. 레깅스 안에 입는 거는 사이트 검색창에 보면 아이스 심실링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현재 나와 있는 심실링 제품 중에 제일 얇아요. 티가 제일 안 나요. 완벽히 안 난다고는 제가 설명 못 드리는데 현존하는 제품 중에서는 그게 제일 안 나는데 단점이 있어요.
그렇죠.
너무 얇다 보니까 사실 내구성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스타킹이 그렇게 내구성이 좋진 않잖아요.
그쵸, 그쵸.
얇은 것들이. 그래서 내구성이 약해서 처음 샀을 때보다 세탁을 하면 할수록 변형이 좀 더 심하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요가 강사님이나 필라테스 강사님들이나 아니면 헬스 트레이너들이 이제 레깅스만 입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하루 종일 레깅스만 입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사실 저는 추천을 드리죠. 그거 사라고.
어디 판매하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오프라인으로 살 수 있는 매장이
신세계 강남, 롯데 청량리 두 군데 있어요.
그리고 뽄떼드 한남점.
여기는 이제 웨어류가 좀 더 많아요. 아시는 분들이 세컨스킨 자사몰 사이트에서 워낙 저희가 할인도 많이 하고 자사몰이다 보니까 싸게 많이 제공하고 마케팅을 하고 있어서 그쪽에서 사시는 게 제일 좋다. 저희가 프리 사이즈 제품이 되게 많아요. one size 제품. 그 사이즈 가이드가 상품 페이지에 잘 나와 있거든요. 처음 페이지 열고 조금만 밑으로 내리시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좀 그 가이드에 따라서 선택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타구니 안 끼는 거 안 만드나요? 드로즈 형태로 있는 것도 제품이 있는지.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아서 스킨핏 사각 드로즈라고 치시면 심실링 제품도 있고 보이 쇼츠.
네. 어? 그 남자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자 거예요. 여기 보이 쇼츠. 보이 쇼츠라고 치면은 seamless 제품이 있고 사각 드로즈라고 치면 심실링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만듭니다. 저도 막 그 네모 팬티에 대해서 할 얘기도 많은데, 그래서 <laughs> 한창 붐이었을 때 막 그렇게 나갔는데 사실 삼각이나 뭐 심실링이나 seamless 제품보다는 덜 나가서 좀 줄였어요, 아이템. 혹시 이런 게 나왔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것도 댓글 주시면 그거에 제일 부합하는 제품을 만들어 갖고 출시를 해볼게요.
심 밑에 있는 거 아닌가요? T존 아랫부분이라고 댓글이 달렸거든요.
맞아요. 밑에는 심이 있어요.
포인트는 이게 옆부분에 이 봉제가 있어서 그 늘어나는 범위가 적은지 요게 초점이어서 사실 밑에 있는 부분은 또 중요한 부위가 닿는 부분이다 보니까 또 덧댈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덧댈 수밖에 없어요, 면 원단을. 근데 T존 아랫부분에 심실링 제품은 붙인 거고, seamless는 이제 원통 원단이다 보니까 이 밑에는 이제 절개해서 앞에 사타구니 부분과 뒤에 힙라인 부분이 이렇게 가랑이 사이로 이렇게 붙는 부분은 봉제를 하는데, 안쪽 솔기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그 부분을 원단 시접이 나오지 않는 봉제 방법을 좀 써서 하고 있긴 해요. 그래서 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접이 나오면 원단이 막 네 겹이 튀어나와서 거기가 좀 더 부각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없애기 위해서 오드람뿌라는 이렇게 안쪽 시접이 남지 않는 방법으로 이렇게 봉제하고 있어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이렇게 봉제를 이렇게 눌러받고 있는데 이 시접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 안에도 없죠? 그래서 요 안에 시접이 보통은 봉제를 하게 되면은 남거든요. 보통 보면 그거 아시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남죠.
요거요?
<laughs> 이렇게 남죠. 이렇게 원단이 튀어나오죠.
네.
보통 이렇게 되는 거를 없애는 방법의 봉제법을 오드람뿌라고 하는데, 그래서 안으로 봐도 그렇고 바깥으로 봐도 그렇고 시접이 나오지 않게 해놨죠.
이게 거의 매끈함 정도가 저는 그 심실링 제품의 매끈함 정도라고 저는 이제 실제로 봤을 때는 여겨지거든요.
비슷해요? 네, 비슷해요. 근데 이제 네, 요 둘레에 심이 없다라는 거고, 요 밴드는 심실링은 이제 꺾어가지고 본드로 붙이거나 그냥 끝단을 절개해서 마감해서, 절개해서 마감한 건 밴드에 힘이 없고, 그리고 꺾어서 박은 건 힘이 있게 하기 위해서 본드를 넣고 박은 거고, 저희는 요 밴드 부분, 여기 부분에만 제직을 하면서 여기만 실을 더 스판덱스를 좀 더 두껍게 넣었다가 여기서부터 빼요.
네.
그래서 이 밴드를 봉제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은 한 번에 니팅한 거예요. 그러니까 심실링하고 똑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심실링은 접어서 붙였다, 밴드를. seamless는 접어서 니팅으로 엮었다, 봉제한 게 아니라.
이게 댓글 중에 밴드가 들어가는데 seamless라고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요거를 짤 때부터 같이 섞어서 짜신 거죠.
한 번에 짠 거예요. 몸판하고 이어서 짠 거예요. 밴드를 따로 짜서 붙이거든요, 보통 팬티들이.
밴드를
저희 그 캘빈 클라인 로고 들어가 있는 밴드들은 밴드를 따로 짜서 그 밴드를 원단에다가 합봉한 거고, 요거는 합봉한 게 아니라 이 밑에 원단하고 똑같은 혼용으로 위를 이렇게 같이 니팅을 해서 엮은 건데, 밴드 잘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요 밴드 부분에만 스판덱스의 함유량을 좀 더 넣은 거예요.
짤 때부터 여기 그 원단 구성을 조금 달리해서 이렇게.
틀리게 하는 거죠. 원단의 혼용이 그래서 밴드와 몸판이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보면 여기는 좀 더 텐션이 좋고 여기는 좀 더 편하고 이런 거죠. 두 개 다 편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며칠 전에 시미스 입고 쪼그리고 앉았는데 퐁 하고 시원한 느낌이 나서 보니 한쪽 본드가 <laughs> 떨어져서 노팬티됨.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좀 세탁을 많이 하거나 열이 좀 몸이 따뜻하니까 좀 열이 가해지면 본드가 녹잖아요. 예, 신축성도 조금 덜 늘어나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안 맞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타이트하게 입으셨거나 아니면 제품이 좀 오래됐거나 하면 이 옆이 이렇게 터져서 진짜 노팬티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후크 조절끈 없는 볼륨 브라도 만들어주세요.
아, seamless로 만드는 데는 좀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seamless는 이 원단의 신축성이 워낙 좋잖아요. 2배까지 제가 늘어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패드 자체도 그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이 패드는 스티로폼이어서 늘어나는 게 진짜 한 1, 2%밖에 안 늘어나요. 늘어나는 것도. 그러니까 이 원단하고 이 원단을 같이 댔을 때 늘어날 수가 없다 보니까 볼륨 브라를 만들기가 좀 어려워요. 아, 맞아요. 여기 댓글 중에 그것도 있었어요. 누가 <laughs> 그 리본이나 뭐 이런 거는 진짜 법으로 금지해야 된다고.
네.
웬만하면 저희도 안 달고 있습니다.
<laughs> 서구형이 전개 중인 고퀄 브랜드 슈티드, 요 영상에 댓글 달렸는데 튜브 원단은 텐타 작업이 잘 안 되어서 옷이 많이 틀어져요.
네.
이걸 추천하는 건 진짜 옷을 모르는 사람임.
근데 이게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이렇게.
틀린 얘기는 진짜 아닌데 튜브 원단이 텐타를 치긴 힘들긴 해요.
튜브 원단이 뭐죠?
Tubular, 통짜로 된 원단, seamless. 텐타를 잡을 수 있는 데가 없어. 텐타를 못 쳐 잘.
텐타가 뭐죠?
좌사우사 설명하면서 보통은 한쪽에 방향에 꼬임이 있는 실만 써가지고 제직을 해서 그 반대 방향으로 원단을 당겨서 열로 고정한다고요. 그걸 텐타 작업이라 그래요. 열로 이 틀어진 걸 당겨서 고정하는 거. 근데 그 고정을 당기려면 이 tubular 원단보다는 이렇게 한 판으로, 한 면으로 돼 있는 된 원단을 당겨서 열 가공을 하기가 쉽지, tubular 원단은 당기면은 통짜 원단이 다 당겨지니까 이걸 잡을 수가 없어. 틀린 얘기는 아닌데 튜브 원단 중에서도 혼용이나 아니면은 튜브 원단도 텐타가 되긴 해요. 근데 좋은 원료를 쓰면 덜 틀어지거나 아예 안 틀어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보통 제가 설명드렸을 때 좌사 우사를 다 쓴다 그러잖아요.
네.
이러면 굳이 텐타를 안 쳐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좌사 우사에서 한쪽 방향의 실을 draw textured yarn이라는 DTY라는 실이나 이게 탄성이 있는, 아니면 좀 더 좋은 제품은 잠재 건축사를 써요. 네, 그런 걸 써서 이 원단이 틀어지거나 변형이 되는 걸 안에서 잡아주게끔 제직을 하거든요, 저희는. 그렇게 되면 사실 텐타친 원단보다 훨씬 좋긴 해요. 훨씬 비싸기도 하죠, 원단이. Tubular의 원단도 좋은 게 있다라는 거지, tubular 원단이 무조건 다 안 좋아서 옷을 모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저하고 좀 더 심도 있는 대화가 있어야 되는데, 필요하면 그거 제가 한번 따로 설명드릴게요.
<laughs>
짧게.
한번 DM 주십시오.
네. 저는 사실 댓글을 접근할 때 재미있게 접근하기보다는 좀 진심으로 접근해서 설명을 되게 잘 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럼요.
네. 저한테 되게 전문가분들이 저한테 DM 주셔서 따로 그냥 대면 미팅 좀 하자고 하실 수 있냐고 해서 진짜 제가 찾아가서 대면 미팅 했어요. 그리고 촬영을 안 했다, 진짜 미팅만 같이.
불러주세요, 저도.
네. 그래서 되게 전문적인 섬유 공부를 하시고 공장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저한테 직접 DM 줘가지고 제가 한 걸음에 달려갔죠. 그래서 설명도 해드리고 제 아는 사람 소개도 해드리고 이 분야는 이분이 좋다. 제가 그걸로 이득을 본 건 없어요, 하나도. 그냥 그분이 잘 됐으면 좋겠어서 잘 설명도 해드리고 좋으신 분들 연결도 시켜드리는 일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근데 저도 좀 나름 바쁘거든요. 그래서 <laughs> 다 찾아뵐 수는 없고 뭔가 비즈니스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좀 우선적이긴 해서 그런 분들 위주로 찾아드리고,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DM 드리고 뭐 메일도 드리고 하는데 메일이 회신 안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래서 한남동에 저 항상 있어서 필요하시면은 저 있을 때 찾아오셔서 문의하시면 제가 여기선 설명드릴 수 있어요.
네. 네.
아, 전화 왔어요. 빨리.
네.
저녁 약속이 있는데 빨리 지금 늦어가지고.
네.
촬영 중인데 먼저 좀 시켜놔요. 택시 타고 얼른 갈게. 가야 됩니다.
아무튼 <laughs> 이렇게 그래서 댓글 읽기 간단하게 오늘 좀 해봤는데, 네.
네. 그래서 간단하게 했는데 나중에 좀 더 정리해갖고 요 댓글에 중요한 소비자들의 알아야 될 포인트들을 좀 골라서 한 번 더 하시죠.
네. 그리고 저희 댓글로 다 확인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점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서구 형이 직접 댓글 달아주고 계시니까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맞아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네. 마감.
수고 수고.
<laughs> 수고 수고.
26년도 화이팅!
화이팅! 병오년인가요?
몰라.